여러분 안녕하세요. THE AUTO CAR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 쌍용 XLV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소형 SUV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쌍용의 디자인 언어와 최신 기술을 완벽하게 담아낸 차량입니다. 도시형 라이프스타일과 실용적인 공간 활용성을 동시에 잡은 XLV는 젊은 세대부터 가족 단위 고객까지 다양한 소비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2026년형 모델은 단순한 부분 변경을 넘어 새로운 시대에 맞는 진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6 XLV는 더욱 세련된 디테일과 역동적인 라인을 강조하며 도로 위에서 당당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면부는 슬림해진 LED 헤드램프와 입체적인 라디에이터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날렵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측면부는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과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이 안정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새로운 LED tail lamp 디자인과 리어 범퍼 구성이 어우러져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자아내며 SUV다운 든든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실내는 쌍용의 감각적인 공간 구성 철학을 잘 보여줍니다. 넉넉한 실내 공간과 고급 소재의 조합으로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했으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첨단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중앙 대시보드에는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무선 연결 기능까지 지원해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차량 내부는 다양한 수납 공간과 넉넉한 트렁크 용량을 확보해 실생활에서의 활용성을 높였습니다. 뒷좌석은 성인이 탑승해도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2026 XLV는 진일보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양한 엔진 라인업이 제공되며 특히 최신 터보차저 가솔린 엔진과 친환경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추가되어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연비 효율은 이전 세대 대비 개선되었으며 주행 성능 또한 안정성과 민첩함을 동시에 잡아 운전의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편안한 승차감을 유지하면서도 코너링 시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도록 최적화되었으며 정숙성을 강화한 차음 기술 덕분에 고속 주행 시에도 쾌적한 실내 환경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 역시 빠질 수 없습니다. 쌍용은 이번 XLV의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을 대거 탑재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첨단 기능들이 운전자를 지원해 안전성을 강화합니다. 또한 다중 에어백과 강화된 차체 구조로 충돌 시 탑승자를 보호하는 능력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안전 기술들은 패밀리 SUV로서 XLV의 가치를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주행 모드 선택 기능도 추가되어 다양한 도로 상황에 맞춰 최적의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노멀 모드에서는 효율적인 주행을, 스포츠 모드에서는 더욱 다이나믹한 반응을 느낄 수 있으며 에코 모드에서는 연료 절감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 역시 개선되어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로써 XLV는 도심 주행부터 여행과 레저 활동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다재다능한 SUV로 완성되었습니다.
가격 경쟁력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쌍용은 합리적인 가격대와 풍부한 기본 사양으로 고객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동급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실내 공간, 편의 기능, 안전 사양 등에서 우위를 보이면서도 부담 없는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어 가성비 측면에서 매력적입니다. 종합적으로 2026 쌍용 XLV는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효율적인 성능, 안전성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SUV라 할 수 있습니다. 소형 SUV 시장에서 자신만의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하며 일상과 모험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완성도 높은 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쌍용이 이번 모델을 통해 보여준 혁신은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오늘 더 오토카에서 준비한 2026 쌍용 XLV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원하신다면 더 오토카와 함께 해주세요.